안녕하세요. 엔아이지면 해설 강의를 맡은 어린이조선일보 박재영 기자입니다. 금요일 오면 만물상으로 문해력 발레에서 오늘 살펴볼 기사는요, 이오지마에서 성조기까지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같이 한번 기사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구일 미국 해병대가 일본 본토에 가까운 작은 섬 이오지마에 상륙했다. 손바닥만한 이오지마 정도는 단숨에 점령할 줄 알았다. 그런데 일본군은 섬 전체에 개미굴을 파고 미 해병대를 괴롭혔다. 일본군은 병사들에게 미군 열 명을 죽이기 전에는 죽지도 말라고 명령했다. 첫날에만 미 해병대 이천오백 명이 전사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과 미국은 태평양 전쟁이 한창이었는데요. 특히 이오지마 섬을 탈환하기 위해 치열한 전쟁을 벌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이 바로 이오지마 섬에 상륙하는 미국 해군의 모습이고요. 이에 이오지마에서 있었던 전쟁은 영화로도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실제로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의 영화 이오지마에서 온 편지가 있습니다. 이오지마 전투에서 발견한 편지를 모티브로 제작한 영화이죠. 일본군 병사가 아내에게 남긴 편지엔 갓 태어난 딸이 보고 싶다 같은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 편지만 봐도 당시 전쟁이 얼마나 참혹하고 비인간적이었는지 짐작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 문장 계속 읽어볼게요. 이오지마 고지에는 수리바치라는 산 하나밖에 없다. 이월 이십삼일 미 해병 오사단 이십팔 연대의 한 소대가 수리바치산 정상에 성조기를 꽂으라는 명령을 받는다. 경사가 심해 손과 무릎으로 기어올랐다. 동굴 속 일본군이 튀어나와 공격했다. 마침내 오전 열 시 반쯤 미군 여섯 명이 성조기를 올리는 데 성공했다. 태평양 전쟁 중 일본 땅의 성조기가 처음 휘날리는 순간이었다. 산 아래서 싸우던 해병들이 일제히 함성을 질렀다. 감격의 파도가 상륙군 전체로 퍼져나갔다. 지금 보이시는 이 사진이 바로 그 여섯 명의 병사가 이오지마의 고지를 점령해 성조기를 게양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미국 태평양 전쟁의 상징적인 사진으로 자리매김했고요. 다음 문장입니다. 이 장면을 해병대 하사가 찍었고 에이피통신 기자가 세네 시간 뒤 그 순간을 재현해 다시 찍었다. 미군은 이것으로 고비를 넘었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다. 전투는 한 달이나 더 이어졌다. 결국 미군 육천팔백여 명, 일본군은 이만 명 가까이 죽고 전투가 끝났다. 수리바치 정상에 성조기를 세운 해병 여섯 명 중 세 명도 전사했다. 에이피통신의 이오지마 성조기 사진은 미국 모든 신문의 일면을 장식했다.
전 미국의 애국심의 파도를 일으켰다. 미 정부는 생존한 성조기 해병 세 명을 내세워 전쟁 채권을 팔았다. 그 세 명 중 한 명이 미국 원주민, 즉 인디언 출신 헤이그 상병이었다. 성조기 사진의 맨 왼쪽이다. 그는 인종차별을 극복하려고 원주민어 대신 영어를 썼고 해병대에 자원 입대했다. 이 차 대전에 뛰어든 미 원주민이 사만 사천여 명이나 된다. 나바호족 등은 암호병으로 큰 전공을 세우기도 했다. 일본과 독일이 그들의 언어를 해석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최근 미 국방부 홈페이지에서 이오지마 성조기 사진이 돌연 삭제됐다. 미 해병대의 상징이자 미군 고난 극복의 상징이 없어진 것이다. 트럼프가 다양성 정책을 폐기하고 있는데 성조기 사진 속 원주민, 성조기 사진 속 원주민 헤이스 상병을 문제 삼은 것으로 알려졌다. 원주민 병사 소개와 그의 사진도 함께 사라졌다. 나바호족의 암호병 활약상도 삭제됐다. 트럼프는 취임 직후 미 역사상 두 번째 흑인 합참의장을 전격 경질했다. 다양성 폐기라는 명분을 내세우지만 실제는 백인 우월주의에 기반을 둔 인종차별로 보인다. 이를 미국 장군들까지 눈감고 침묵하고 있다. 미국이 낯설게 느껴진다. 지금 보이시는 이 사진이 미국 제이십일 대 합동참모의장 찰스 브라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 그는 경질되고 말았고요. 그가 흑인이어서 경질되었다는 뒷소문도 무성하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기사를 한번 다 같이 읽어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문해력 쑥쑥 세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인디언 출신 헤이스 상병이 미국 해병대에 자원 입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은 기사의 네 번째 문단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네 번째 문단 중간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그 세 명 중 한 명이 미국 원주민 출신 헤이스 상병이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인종차별을 극복하기 위해 영어를 썼고 미국 해병에 자원이 입대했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인종차별을 극복하기 위해 미국 해병대에 지원했다 라고 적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리고 원주민 언어 대신 영어를 사용하기까지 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 살펴볼게요. 그렇다면 왜 최근 미국 국방부 홈페이지에서 이오지마 성조기 사진이 삭제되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은 기사의 다섯 번째 문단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트럼프 행정부가 다양성 정책을 폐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양성 정책이란 백인, 흑인, 황인, 원주민 등을 상관없이 중용하는 정책을 말하는데요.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원주민, 흑인 등을 중용하는 이전 정부와 구별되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주민 출신 병사의 활약상을 삭제하고 흑인 합참의장을 경질하기까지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인데요.
백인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미국이 다른 인종을 배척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실제로 인종차별은 매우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심각한 문제입니다. 인종차별로 인해 여러 많은 문제가 야기되기도 했고요. 저는 인종차별로 인해 사회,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문제가 떠오르는데요. 우선 고용차별로 인한 노동력 손실이 있습니다. 만약 인종차별이 있다면 흑인들이나 황인들이 고위직에 오르거나 안정적인 직업을 얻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그래서 돈을 벌지 못하는 흑인이 범죄율이 증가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흑인들은 백인과 달리 일자리를 얻지 못하고 돈도 벌 수 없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없게 되면 자연스레 범죄로 눈을 돌리게 되는데요. 그 이에 따라 치안 문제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증가합니다. 흑인의 범죄율이 늘어나면 국가의 치안 유지를 위한 사회적 비용이 늘어나게 되죠. 이는 경제에 큰 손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인종차별이 발생한다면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도 활동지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해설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